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TV 소붕대붕입니다. 오늘은 장마 때문에 그동안 비가 많이 왔었었는데 그 사이에 송도국제도시의 워터프런트 1-1 공구가 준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큰 행사가 있었는데 비가 올 때마다 소양강댐, 충주댐, 아산만 방조제 이런 곳에 그 수문 개방하는 곳을 촬영을 하러 가려고 예정을 했다가 비가 너무 오고 서울의 물에 잠기고 교통 대란이 나는 관계로 가질 못하고 송도 워터프런트에 수문 개방을 해서 물을 담수하고 있는 과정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송도 워터프런트의 기능이 어떻게 되겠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실 수 있게끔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 지금 막 이 수로 부분이 활주로인 것처럼 이렇게 이륙을 하는 방법으로 한번 구상을 해 봤고요. 멀리 저 팔미도 그리고 무의도, 영종도, 그리고 저 멀리 덕적도가 보이고 지금 우회전하면서 서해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 있는 공사 현장이 2024년 12월에 입주 예정인 송도자이 더스타, 그리고 그 뒤에가 송도자이 크리스탈 오션입니다. 그리고 저 빨간색 부분으로 보이는 곳이 힐스테이트 테이크 송도 4차 공사 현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곳 워터프런트의 송도 랜드마크시티 호수공원인데요. 정확한 명칭은. 그리고 오른쪽에 지금 잭니클라우스 골프장이 보입니다. 앞쪽에 맨 가까이에 있는 그 골프장이 16번 홀, 그리고 그 안쪽이 12번 홀, 그리고 저쪽 송도더샵마스터뷰 쪽에 붙어있는 라인이 15번 홀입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1-1 준공이 된 부분에서 홍수, 장마로 인한 부분으로 아마 그동안 물을 이렇게 배수를 하고 그리고 순환을 시켜서 다시 물을 담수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현장이 힐스테이트 테이크 송도 4차 현장이고요. 그리고 앞에 바로 현송중학교 그리고 현송초등학교가 보이고 저 오른쪽 호수 건너편에 아트센터 인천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에 와서 촬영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인천대교의 반원형의 타원의 모습의 대교의 선이 이곳 호수공원 근처에 있는 많은 도로 그리고 수변 뚝들 이 부분이 참 잘 어우러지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3주 전에 제가 이곳에 촬영을 하러 왔었었는데 그때 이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4차 부분이 거의 반 정도 올라와 있었었는데 지금은 꽤 많이 이렇게 올라와서 드론이 지금 거의 크레인에 닿을 정도가 된 부분이 네, 보입니다. 안전하게 사이로 이렇게 조심해서 운행을 했고요. 저 멀리 앞쪽에 10시, 11시 방향이 바로 송도 럭스 오션 SK뷰 2025년 3월에 입주 예정인 네, 아파트 현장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허벌판인데 제가 촬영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차츰차츰 이렇게 하나 둘 건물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송도의 앞으로의 그런 큰 부분의 모습이 이렇게 갖추어주는 것이 실로 놀라운 것 같습니다. 엊그제만 해도 허벌판이었는데 벌써 또 몇 개월 만에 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면서 아주 급격히 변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한 여름에 신록이 우거지고 비가 온 다음에 깨끗한 부분이라 그런지 정말 신록의 초록색들이 아름답고 싱그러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는 내내 즐겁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잭니클라우스 골프장 쪽으로 해서 워터프런트 1-1 수로 부분으로 비행을 하고 있고요. 저 멀리 우측에 네, 신항도 보이고 그리고 전면에 잭니클라우스 골프장이 네, 이렇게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도로의 선들이 S자 모양으로 참 아름답게 되어 있지요. 지금 1-1 요 수로 부분은 양쪽 편에 이렇게 공원화 되어 있는데 앞으로 이곳에 많은 나무들이 식재가 되고 모습을 갖추게 된다면 네, 새로운 데이트 명소가 되지 않을까, 수도권의 새로운 데이트 명소가 되리라 믿습니다. 조금 이날 아쉬웠던 것은 이곳에도 이렇게 계단형으로 해서 파리의 템즈강처럼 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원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아마도 이곳은 이제 가까이 근접 촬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물이 들어올 때 굉장히 유속이 빨라서 조금은 위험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좌측에 네, 골프장의 싱그러운 잔디 모습이 참 잘 어우러지죠. 저 워터프런트 1-1 그 수로 구간 양옆에도 공원화가 완성이 된다면 아주 더할 나위 없는 쾌적한 수도권 최고의 데이트 명소가 되리라 믿습니다. 장마철이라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그 가운데 촬영하러 여러 번을 왔었었는데 아쉽게 발걸음을 돌리고 돌리고 했어서 이렇게 물 들어오고 수문을 개방하는 시간을 맞춰서 촬영할 수 있었던 것이 참 운이 좋았던 것 같고요. 이번에 비가 강남에 많이 와서 물난리도 있었고 전국적으로 많은 사상자도 발생해서 안타까운 일이 있었는데 이곳 송도에 와서 촬영을 해보니까 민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공사 현장의 안전에 대해서 이렇게 꽤 신경을 쓰고 있구나라는 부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하는 이런 부분에 많은 부분들의 펜스가 이렇게 잘 쳐져 있고 먼지를 날리지 않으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들이 아, 이제 좀 많이 달라졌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송도 럭스뷰, 럭스 오션 SK뷰 현장을 보고 계시고요. 네, 이렇게 저 멀리 인천대교와 함께 잡은 부분은 완공이 되었을 때 해안가 쪽의 아파트들은 말 그대로 ocean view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인천대교 부분에서 다시 우회전을 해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4차 현장을 가로질러서 아트센터 인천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물의 색깔은 굉장히 비가 많이 와서 홍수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물을 빼고 바닷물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빗물이 많이 유입되다 보니까 물 색깔이 탁해 보이고 있습니다. 저 멀리 바닷물, 팔미도, 인천 앞바다에서 들어오는 그 수로 방향으로 비행기가 착륙하듯이 이륙한 곳으로 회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소식을 계속 끊임없이 전달할 수 있어서 저도 즐겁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는 내내 즐겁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물이 콸콸콸 들어오는 장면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주머니에, 가정에도 돈이 콸콸콸 들어오기를 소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물이 콸콸콸 들어오는 장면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주머니에, 가정에도 돈이 콸콸콸 들어오기를 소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